평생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 이제 곧 은퇴라니, 당장 뭐 먹고 살아야 하나, 이런 걱정 밤잠 설치며 하고 계신가요? 자녀들 결혼도 시켜야 하고 아직 부모님 용돈도 드려야 하는데 모아둔 돈은 기대만큼 많지 않은 것 같고 마음만 조급해지는 사공오공 세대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어쩌면 그 막막함 속에서 작은 등불 하나를 발견하는 계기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스터 달러라고 합니다. 저는 투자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쉽고 안전하게 시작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투자를 소개하고 교육하고 있는 유튜버입니다. 오늘 제가 부모님 세대 혹은 선배님들이신 사공오공 시청자분들께 감히 가르침을 드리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다만 제 주변에 가까운 분들, 그리고 여러 경로를 통해 은퇴를 앞두고 고민이 깊어지는 모습을 뵈면서 진심으로 안타깝고 또 걱정되는 마음에 용기를 내서 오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특히 오늘 이야기는 걱정만 하다가 소중한 노후 자금을 잃게 되는 안타까운 과정과 어떻게 하면 그 위험을 피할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불안감을 조금이나마 덜어내고 현명한 다음 단계를 준비하시는 데 분명 도움이 될 거라 믿습니다. 사공오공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치열하게 살아오셨잖아요. 가족을 위해, 내 집 마련을 위해, 자녀 교육을 위해 쉼없이 달려오셨죠. 그렇게 정신없이 살다 보니 정작 자신의 노후 준비, 특히 투자라는 영역은 너무나 낯설고 어렵게만 느껴지실 겁니다. 아, 젊을 때부터 했어야 됐는데 이제 와서 뭘 한다고 하는 자책과 함께 은퇴 후의 생활비, 병원비, 그리고 여전히 남아있는 자녀들에 대한 경제적 지원까지 생각하면 한숨부터 나오는 게 현실입니다. 이런 조급함과 불안감은 우리를 잘못된 선택으로 이끌기가 쉽습니다. 마치 어두운 밤길을 서둘러 가다가 돌부리에 넘어지는 것처럼 말이죠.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행동경제학자 데니얼 카너먼, 이 교수님은 그의 저서 생각에 관한 생각에서 인간의 두 가지 사고 시스템을 얘기를 했습니다. 시스템 일은 빠르고 직관적이지만 감정적이고 오류에 취약합니다. 반면 시스템 이는 느리고 분석적이지만 신중하고 이성적인 판단을 내리죠. 은퇴자금 마련이라는 압박감 속에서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시스템 일에 의존해 누가 그러는데 이거 대박이래, 옆집 뭐 김 부장은 이걸로 재미 봤다더라 하는 말에 귀가 솔깃해지기 쉽습니다. 충분한 공부와 분석 없이 그저 느낌과 주변의 말에 의존하는 투자는 매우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질까요? 몇 가지 사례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어, 평생 성실하게 회사만 다닌 박 부장님, 은퇴를 앞두고 퇴직금과 모아둔 돈을 어떻게 굴릴까 고민이 많습니다.
주식은 위험하다고만 생각했지만 동료가 요즘 뭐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주식이야 라며 특정 바이오주를 추천을 합니다. 곧 임상 결과 발표하는데 성공하면 최소 세 배는 갈 거야 라는 말에 박 부장님은 이번이 기회일지 모른다는 생각에 가진 돈의 상당 부분을 덜컥 투자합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해당 기업의 임상 실패 소식이 들려오고 주가는 박살이 나버립니다. 뒤늦게 알아보니까 재무상태도 좋지 않고 이미 고점에서 물린 것이었죠. 공부 좀 해볼 걸 이제 후회는 했지만 이미 때는 늦어버린 거죠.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작은 가게를 운영하면서 알뜰살뜰 돈을 모은 이사장님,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 상가 투자를 결심합니다. 부동산 업자는 역세권 신축 상가라고 해서 월세 걱정 없고 시세 차익도 기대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투자를 권유하죠. 매달 따박따박 월세 받으면 생활비 걱정 없겠지라는 부푼 꿈을 안고 대출까지 받아 상가를 분양받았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우후죽순 상가가 들어서고 높은 분양가 탓에 임차인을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결국 몇 달째 공실 상태로 대출 원리금과 관리비만 꼬박꼬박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채 속앓이만 하고 계십니다. 이런 얘기가 정말 남의 일 같으신가요? 안타깝게도 우리 주변에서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는 현실입니다. 이 시기에 돈을 잃는다는 건 젊을, 젊은 시절의 실패와는 차원이 다른 무게입니다. 회복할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더욱 신중하고 더욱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이제 와서 무슨 공부야, 머리도 굳었고 시간도 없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세계적인 투자자 워렌 버핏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투자의 제일 원칙은 돈을 잃지 않는 것이다. 제이 원칙은 제일 원칙을 절대 잊지 않는 것이다. 돈을 잃지 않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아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에 투자하는지, 어떤 위험이 있는지 최소한의 기본 원리는 이해해야 됩니다. 물론 이십 대처럼 밤새워가면서 공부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직장에서 은퇴할 나이라고 해서 인생 전체에서 배움을 멈춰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남은 인생 수십 년을 더 건강하고 풍요롭게 살아가기 위한 새로운 공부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나를 아는 것이 먼저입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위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나의 목표, 투자 목표는 무엇인지, 단기적인 고수익인지 장기적인 안정성인지, 나의 성향은 어떤지, 공격적인지 안정지향적인지 등을 명확하게 파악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안전하고 쉬운 투자부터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고위험 고수익 상품에 현혹되지 마세요. 예금 적금은 뭐 당연히 너무나 쉬운 상품이니까 그거로 시작해서 뭐 달러에 투자하거나 이티에프와 같은 비교적 이해하기 쉽고 변동성이 적은 상품부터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수영을 배울 때 발이 닿는 얕은 물에서 시작하는 것처럼요. 세 번째는 검증된 정보를 통해 꾸준히 학습을 하세요. 서점에 가면 투자의 기본 원리를 쉽게 설명한 책들이 워낙 많습니다. 정부 기관이나 공신력 있는 금융기관에서 제공하는 교육자료나 온라인 강의도 좋은 참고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출처가 불분명한 카더라 통신이나 단톡방 추천은 굉장히 경계해야 됩니다. 네 번째는 소액으로 분산해서 경험을 쌓으시기 바랍니다. 처음부터 큰 돈을 투자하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소액으로 여러 곳에 나누어 투자하면서 실제 시장의 움직임을 경험하고 나만의 투자 원칙을 세워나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일확천금의 비법이 아니라 내가 가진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경험, 배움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셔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장 적절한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은퇴하실 나이지만 인생 시기에는 아직 한참 남아있는 걸 잘 아실 겁니다. 백 세 시대라는 말이 더 이상 낯설지 않죠. 은퇴 후에도 이십 년, 삼십 년 혹은 그 이상의 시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긴 시간을 어떻게 채워나갈 것인가는 지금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걱정과 불안감에 휩싸여 있기보다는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라도 실천으로 옮겨보는 건 어떨까요? 노후 은퇴 자금에 대한 책 한 권을 읽거나 관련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그 배움을 바탕으로 아주 작은 금액이라도 안전한 곳에 투자하는 경험을 해보세요. 제가 오늘 드린 말씀이 혹여나 가르치려 드는 것처럼 들리실까 내내 조심스러웠습니다. 그저 한 명의 뭐 자녀로서 아니면 또 인생의 후배로서 우리 사공오공 시청자분들의 안정되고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하는 마음이라는 것을 조금이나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얘기가 시청자 여러분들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드렸기를 바랍니다. 걱정의 자리에 현명한 준비가 채워질 수 있도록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와 따뜻한 공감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